자, 이영조 선수 먼저 서비스로 이어집니다. 자, 이영조 선수는요, 어, 칠십칠 년생이고요. 자, 초등학교, 어, 선수를 했습니다. 이영조 선수는 예, 파수해, 두만강, 예, 그렇게 있습니다. 지금 지도자로 하고 있고요.
Fifteen thirty.
아,
몸은 덜 따라가고요. 예, 팔로만. 아, 더 힘있게 했어야 되는데요. 예, 타 쪽으로 붙어서, 예, 상대방 백핸드 쪽 T존으로 스핀 서브를 잘 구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시월에 이영조 선수 서비스
어우, 포핸드가 좋은데요. 포핸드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퍼스트 볼. 아,
확실히 오픈부 결승전답게 박진감 있는 플레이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 선수 출신도 있고, 그죠? 이 오픈부나 지도자부에 넘나들면서 경기 경험이 많으니까, 어, 선수 못지않는 기량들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어. 네.
네, 서브를 보겠습니다.
네.
어, 예, 앞에 짧은 드롭샷 욕심내지 않고 잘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박지호 선수 서브가 좋습니다. 지금 박지호 선수처럼, 어, T존으로 서브로, 서브 성공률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음, 강력하게.
아,
아,
서브 코스를, 예, 저 약간은, 예, 와이드 쪽으로 변화를 주어서 리턴 에러를 유발하네요. 어, 박지호 선수, 예, 스-, 예, 서브가 좋습니다.
예, 박지호 선수, 예, 서비스 코스가 상당히 좋죠.
예, 예, 변화를 줄 줄 알고 좋습니다.
예,
예, 지금 또 몸쪽으로요.
예, 바디.
예, 조만식 박지호 리더 투 게임 투 제로.
예,
조만식 선수가 좀 서둘렀어요. 예, 예, 백핸드 발리를 해야 되는데 포핸드로 하다 보니까 실수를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을 어, 예, 어, 예, 올리도, 예, 올리도록 지금 그런 어떤 패턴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예, 네, 그렇습니다.
잘 들어가면은. 예.
네. 또, 뭐, 성우현 선수는 구력이 한 팔 년, 아, 육 년 되었고요.
예.
예, 팔십구 년생이고.
예. 음. 그 이제 네 명의 선수의, 예, 네 명 선수 중에서 예, 구력이 좀, 예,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
자, 오픈부 출전은 이제 두 번째로 출전했다고 이렇게 프로필에 나와 있고요.
예.
어, 다운드라인 코스 좋았는데 <laughs> 네트에 걸렸습니다.
아, 예. 예. 이제 보고 잘, 잘 봤습니다. 그런데, 예, 박지호 선수가 움직임이 좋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저렇게, 예, 네트 앞에서의 움직임이 또 상대방 스트로크, 예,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성우현 선수의 서브가 깊게 들어가니까 이제 앞에서, 어, 이영조 선수가 이제 포칭을 예상하니까 리턴에 힘이 들어가는 거죠. 포티 서티.
오,
예, 포-, 포-, 포핸드는 좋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본인 게임을 지키면서 투 게임 투 원 만식 선수 서비스로 이어집니다. 다운드라인. 네. 퍼스트 볼.
예, 지금 예, 터치했어요. 지금.
네,
예, 박지호 선수 포칭 나갈 때, 예, 라켓이 이미 되어서요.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스-, 예, 성우현 선수가 포핸드가 좋습니다. 예, 이제 그 몇, 앞서 경기에서 보니까, 앞, 앞서 게임에 보니까 포핸드 좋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하면 됩니다.
음.
아주 묵직하게. 음, 지금 그 조만식 선수가 아쉬운 점은 서브 넣을 때 백핸드 쪽으로 좀 와이드 코스로 좀 붙여야 돼요.
네.
음, 상대방 포핸드가 좋은 쪽으로 하니까 첫 발리부터 밀리게 돼 있죠.
음, 그렇죠. 오, 다운드라인.
예, 지금도 보면 다 완전히 와이드 사이드로 빠져나가게 슬라이스 서브를 넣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포핸드 딱 치기 좋게 간 거예요. 그 높이에.
자, 오픈, 그렇죠.
서티 포티.
오픈부에서는 단순히 그냥 서비스를 넣는다는 개념이 아니고, 뭐 코스라든지 파워라든지, 예, 목적이, 아, 그렇습니다.
어, 어, 예, 목, 예, 목표 줘야 되죠. 예, placement 깊이 다 봐야 됩니다. 지금 잘했잖아요.
네.
예, 그렇죠.
이 부분은 우리 해설위원님 또 말씀을 듣고 그렇게 백으로 였는 <laughs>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예, 전략을 바꾸는 것이 좋아요.
<laughs> 네.
예, 포인트 이제 지금도 예, 이럴 때는 뭐 또 T존을 한번 붙일 수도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도 붙이는 건데 <laughs> 너무 주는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예, 이영조 선수 포핸드가 좋아요.
아,
좋은데 그쪽으로 음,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에 예, 너무 아쉬운 예, 장면입니다.
네. 자, 게임은 다시 원점으로 게임스 올 이영조 선수, 예, 다섯 번째 게임 서비스 이어집니다. 어, 서비스 T존으로 깊숙이 잘 들어갔고요.
바운스하고 난 다음에
아, 스매싱, 네, 스매싱까지 마무리.
예, 정말 씨. 어, 뭐 이영조 선수는 뭐 체격도 이렇게 파워가 넘쳐 보이지만은 예, 하나하나 볼을 샷 하는데 보니까 예, 굉장히 스피-, 스윙 스피드를 예, 자랑하네요.
네.
지금도 좀 와이드 코스로 좀 붙였으면 좋겠어요, 서브를. 지금도 포핸드 쪽으로 갔잖아요. 예, 예. 아, 조금 나갔어요.
어, 벗어났습니다. 네.
예, 지금도 포핸드 쪽으로 서브 들어가니까 리턴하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오히-, 오히려 와이드 코스로 서브를, 예, 스피드는 좀 줄이고 넣고 들어가는 발리하면은 훨씬 자기한테 포핸드 발리가 와요. 그런, 어, 부분도 한번 좀 시도했으면 좋겠습니다. Fifteen all.
아, 사이드로 벗어났습니다.
아, 조금 예, 벗어났습니다. 예. 좀 더 안쪽으로 봐야 됩니다. 예. 조금만 벗어나면 여기 폭이 좁기 때문에, 예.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랠리할 때는 깊게 가는 것이 깊이가 중요하거든요. 서티 피프틴. 지금 좀 제 생각에 와이드 코스로 좀 붙였으면 좋겠어요. 속도는 좀 떨어뜨리더라도. 예, 지금 코스는 잘 봤습니다. 지금, 지금 저 방법인데 지금 스피드가, 스피드를 내다 보니까 폴트가 났거든요.
네.
아, 야, 멋진 플레이.
오,
예. 아, 이거는 알카라즈 선수가 보여주는 그런 드롭샷 같은 느낌이죠.
아, 맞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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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강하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의도를 숨기는 것이 중요해요. 그죠? 충분히 때려서 득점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예, 드롭샷을 하니까 득점할 확률이 확실히 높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아, 멋진 샷입니다. 포티 피프틴. 네, 조금 나갔어요.
음, 베이스라인 좀, 네, 벗어났다는 판정.
예, 진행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우, 서비스 득점.
아, 서버 좋아요. 예. 음, 지금은 T존으로. 예.
아우, 이영조 선수.
아, 지금은, 예, 지금은, 예, 뭐, 의도적으로, 음, 뭐, 볼을 그렇게 다운다운 쳤을 수도 있지만 약간 밀린다는 느낌으로.
<laughs>
근데 아주 좋았어요.
그렇죠? 네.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서브도 잘 들어갔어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피프틴 올.
피프틴 all.
어, 서브가 좋습니다. 지금은 또 몸쪽으로 토스 위치가 항상 일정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아마 정확성과 파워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네.
어, 지금은, 예, 발리할 때의 어떤 그 힘 조절해 가지고 이제 자기가 생각했는 것보다는, 예, 속도가 떨어져 왔어요.
음.
포티 피프틴.
이게 갔다가 또 짧은 발리 아주 여유롭게, 예, 자신의 서브 게임을 아주 쉽게 지켰습니다.
네, 그렇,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자,
<laughs> 예.
<laughs> 많이 아쉬워하는 박지호 선수.
너무 자, 예, 너무 자책을 하네요. 예, 아쉽, 아쉬웠어요. 예.
음,
너무 힘이 들어갔죠. 예, 자기 페이스보다 더 크게 하면은 컨트롤하기 어렵죠.
어. 오, 러브.
아, 다스핀 러브. 예.
네,
아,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지금 이용규 선수가 지금 저렇게 놓지 않으면은 지금 네트에 걸릴 정도로, 예, 자세를 낮춰서 아주 짧은 드롭 발리를 잘 놨습니다.
아, 네. 그래서 thirty, fifteen.
예. 지금은 성우현 선수가, 예, 아주 베이스라인 깊숙이 볼을 잘 보냈어요.
입니다.
<laughs> 너무 봤어요. 그죠? 너무 커, 코스를 보다 보니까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네.
그래서 실수를 했습니다.
오,
아, 지금 포칭을 잘 나갔는데, 예, 그걸 또 커브를, 아, 박지호 선수가 잘했습니다. 예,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그죠?
그렇죠.
예, 디사이딩 포인트, 이제 게임 포인트가 됐습니다. 자, 이 포인트에 따라서, 예, 경기의 기울기가, 예, 좀 약간 날 것 같아요. 어우, 잘 들었어요.
아, 거기서
아, 지금도 더 높게 봤어야 돼요. 예, 아, 지금까지 잘했는데, 그죠?
네.
처음으로 실수했는 게, 예, 포핸드 에러가 중요한 포인트, 게임 포인트에서 나온 게 너무 아쉽습니다.
네. 네, 그게
양 선수들이 아주 견실한, 어, 그라운드 스트로크, 또 발리, 서브, 뭐, 저 오픈부에서의 어떤 최정상급의 기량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또 초등학교 때에 이렇게 또, 어, 선수, 선출들은 이게 또 어릴 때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성인 되면은 그 동작이 이제 다 남아있기 때문에 또 연습하면은 처음부터 배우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유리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조기, 조기 테니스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우리 동호인들 중에서도 자녀들이나 만약에 또 손자, 손주가 있으면은 꼭 테니스를, 어, 시켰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아이들이 평생 즐겁게, 어, 즐거운 어떤 삶을, 어, 영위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본인 서비스 게임을 예, 킵을 하면은 또 우승의 문턱을 한 번 더 다가가는 거겠죠.
네, 그렇죠.
네. 오, 서비스.
어, 서브 좋습니다. 지금 네, 와이드 쪽으로, 음, 또 스피드 있게, 예, 스피드 있는 슬라이스 서브를 구사했습니다.
네,
지금은 좀 와이드 쪽으로 붙였으면 좋겠어요. 상대가 포핸드가 좋으니까. 아, 근데 지금은 또 몸쪽으로, 근데 라인에 깊게, 예, 스피드는 좀 떨어지만은 서비스 라인 근처에 오는 아주 placement가 좋은 서브로 상대방 리턴 에러를 유도했습니다.
그렇죠.
자기 또 잘하는 포핸드를 어, 에러 했으니까 더 배의 효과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기 발리를 코스만 보고 탁탁 잘 갖다 대네요. 야. 음, 조만식 선수, 예, 뭐 실수도 없고, 예, 아주 포티로 굉장히 유리한 서브 게임을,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나갔습니다. 조금. 그런 자신의 서브 게임을 반드시 시켜서 또 기회를 봐야 됩니다. 예, 지금 저 이영조 선수가 서브를 잘 넣었거든요. 그런데 뭐 박지호 선수가요, 양손백인데 근데 리턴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또 리턴이 상당히 깊숙하게, 예, 그렇습니다.
예, 역크로스로 그 리턴이 어려운데 굉장히 깊숙하게 가요.
네.
예, 또 빨리 오고.
네, 그렇습니다.
너무 길게.
예, 무리한 샷이 나오도록 만드네요. 차분하게. 어떻든 약하더라도 볼을 깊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를 조만식 박지호 선수가 다 견디고 있습니다.
어, 예, 그렇죠.
네.
예, 지금도 보면 뭐 백핸드 리턴이 좋아요.
어우. 자,
fifteen thirty. 지금 와이드 코스로 좀 붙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번 갑자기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어, 그렇죠.
네, 지금 잘 코스 좋았는데, 스택 좋았는데.
네. 자,
아, 지금, 예, 지금 세컨 서브인데 깊었잖아, 그죠?
네.
예, 짧으니까, 예, 센터 코스로.
그렇죠. 음,
예, 이게 이제 이, 그 이영주 선수가 포핸드를 헤드쿼터에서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도 이제 서, 예, 서티올까지 왔어요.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예, 자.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서브 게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이제 뭐 앞이 없지 않습니까? 예, 지금 브레이크 당하면은.
어, 그렇죠.
음. 아, 지금 박지호 선수가 양손 백핸드 역크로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오, 네.
그 깊이가 좋아요.
네.
예. 지금 그 리턴하기도 어려운데 랠리를 백핸드 역크로스로 한다는 건 지금 거의 뭐 선수들 이상으로 뭐 양손 백핸드를 구사하고 있어요. 자, 예, 챔피언십 포인트에 몰려 있네요.
네.
게임 포인트.
네, 그렇습니다. 아,
아, 차분하게, 예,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조만식 박지호 선수 이천이십삼 한빛코리아배 오픈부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자, 오픈부 경기 어떻습니까?
예, 이게 뭐 지금 본, 본 경기 중에서는 굉장히 다이내믹하고 아주 어떤 스피드 있게 경기 전개가 되었고, 다 또 우승 경력도 있고 또 지도자 초등 출신 뭐 이렇게 다, 음, 결승전에 올라올 만큼 수준이 있고요.
그렇죠? 네. 네. 예.
뭐 조금의 차이입니다. 스코어는 뭐 식스 쓰리가 나왔지만은 포인트 포인트 한 포인트 차이인데 조금 더 조만식 박지호 선수조가 좀 더 견실했어요.
네.
예, 차분하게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지켜가면서, 어, 착실한 플레이를 했는데요.
음. 네, 그렇습니다.
이영조, 예, 이영조 선수도 오늘 놀라운 샷, 예, 뭐 파워 있는 샷과 또 성우현 선수의 포-, 침착한 플레이, 포핸드, 그리고 또 조만식, 박지호 선수들의 어떤 기량으로 봐서 오늘 또, 어, 제가 근래 본 오픈부 경기 중에서는 최고의 오픈부 경기를 제가 보고 잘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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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축하합니다. 예.